안녕하세요. 친정엄마입니다. 오늘 아침에 저희 베란다에 나비 수국이 너무 예쁘게 피어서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. 나비 수국이 이렇게 생겼어요. 나비 수국은 정말 야생화이면서 아파트 베란다에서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. 노지 월동은 안 되고요. 야생화지만 반야생화인 것 같더라고요. 노지 월동이 되지 않고 베란다에서는 제가 저희 집에서 2월달, 3월달 말고는 꽃을 다 피고 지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10달을 꽃이 달려 있어요. 뭐 적게든 많게든. 그렇게 해서 이 나비 수국은 정말 키우기가 까다롭지가 않고 병충해가 없고요. 제가 처음에 모종을 6,000원 주고 하나 샀을 때 그때부터 꽃이 잘 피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 끝에마다 이렇게 꽃이 다 달려 있거든요. 삽목도 잘 된다고 하는데 제가 작년에 가지 9개를 잘라서 삽목을 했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삽목이 다른 분은 다 잘 된다는데 저는 하나도 성공을 못했어요. 삽목해서 하나씩 좀 나눔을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해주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 올해는 잘 배워서 삽목을 제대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, 나비 수국이 꽃이 이렇게 예뻐요. 완전 나비를 닮았어요. 참 이름도 그럴싸하게 진짜 잘 지었죠. 나비 수국 키우기가 너무 쉬워요. 물은 굉장히 수국이 물을 좋아하잖아요. 이 나비 수국도 거의 매일 해가 잘 드는 집이면 거의 매일 줘야 되고, 저는 이틀에 한 번씩 주고 있는데 저희 집은 동남향입니다. 저희 집도 해가 좀 많이 들긴 하는데 이틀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는 것 같아요. 이게 물만 잘 주면은 정말 꽃을 잘 피워주고 병충해가 없고 이렇게 잘 돼요. 영양분은요, 그냥 계란 껍질 말린 거 그거 부셔서 줘도 되고, 알비로 같은 거, 노란 알비로 같은 거 그런 거 한 번씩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위에 살짝 얹어주면 됩니다.
그렇게 하면 까다롭지가 않아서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니까 정말 키우기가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쉽고 볼 때마다 이뻐요. 너무 사랑스럽고 요렇게 달려 있어요, 여러분. 여기가 지금 한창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 요 옆에까지 가지가지마다 끝에 꽃이 다 나옵니다. 지금 여기도 피면은 굉장할 것 같고요. 요 가운데 끝에 지금 저쪽 끝으로 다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꽃을 키우기가 어렵다, 아, 못 키우겠다 그러신 분 나비 수국 한번 키워보세요. 제 말 하실 거예요. 아, 키우길 잘했다. 정말 이쁘다. 그래서 여러분 나비 수국 한번 키워보세요. 네, 오늘 아침에 저는 베란다에서 나비 수국을 한번 영상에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